안녕하세요, 이피랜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성 칼라 복사기 X3220, X3280 스캐너 교환 위치와 스캐너를 한번 교환해 보겠습니다. LSU라고도 합니다. 자, 현재 스캐너를 교환해야 되는 이유는 보시면 샘플 테스트 용지를 보시면 삼성 로고가 정확하게 핀트에 맞지 않고 벗어났죠? 그리고 화면도 보시면 이중 화면 나오듯이 옆으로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좀 핀트가 어긋났죠? 이렇게 사진을 봤을 때 핀트가 어긋나거나 하면 현상기 TC값을 조정해서도 해결이 되는 경우가 있지만, 근본적으로 계속해서 이런 핀트가 어긋나게 되면 스캐너 오류로 보시고 스캐너를 교환하시면 됩니다. 일단 전원을 먼저 꺼야겠죠? 전원은 우측 하단에 전원을 끄면 되고요. 그리고 기기의 좌측면으로 돌려줍니다. 기기의 좌측면을 보면, 자, 나사가 보이죠? 좌측면 카바를 모두 분해해 줍니다. 좌측면의 카바를 분해하기 위해서는 좌측면의 나사를 모두 풀어줍니다.
나사를 모두 제거했고요. 좌측면을 분해를 합니다. 자, 좌측면을 분해하면 첫 번째 보이는 보드가 있는데요. 이것은 칼라 복사기의 고압 보드입니다. 자, 고압 보드를 제거하겠습니다. 고압 보드를 제거하게 되면 고압보드의 가운데를 눌러주시고 살짝 고압보드를 움직여서 빼주면 됩니다. 자, 고압보드를 빼고요. 이 고압보드고요. 고압보드는 조심히 다뤄주시고요. 배선을 빼줍니다. 이렇게 이건 고압보드입니다. 고압보드를 살짝 내려주고요. 가운데 틀, 자, 안전하게 되어 있는 가운데 틀을 제거합니다. 가운데 틀을 제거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틀을 제거했고요. 현재 이 부분이 스캐너입니다. LSU 장치고요. 스캐너입니다. 자, 스캐너의 아래쪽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 두 개를 풀어준 다음 스캐너를 두 손을 이용해서 살짝 빼주시고요. 천천히 뒤로 빼주십니다. 그러면 이쪽을 보시면 좌측에 선을 제거합니다. 좌측의 선을 빼주고요. 선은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빼주면 됩니다. 강제로 빼는 게 아니라 옆에 이 스위치 여기 있습니다. 이걸 빼주시고요. 그리고 천천히 빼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스캐너 LSU 장치가 빠진 거고요. 현재 이 장치가 칼라 복사기 3220, 3280 LSU입니다. 자, 이제 LSU를 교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SU를 그대로 뺐을 때와 반대로 그대로 끼워줍니다. 천천히 밀어 넣어주시면 되고요. 아까 같이 커넥터를 검정색 스위치를 위로 올리고 천천히 꽂아줍니다. 그래서 파란색 테이프를 잡고 꽂은 다음 눌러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눌렀죠? 이렇게 돼 있으면 됐고요. 그대로 꽂아줍니다. 천천히 밀어서 꽂아주고요. 그리고 양쪽에 나사 포인트에 맞춰주시고요. 그리고 역순으로 계속 조립을 합니다. 조립을 하고요. 자, 이렇게 끼워주고요. 네, 이번에는 고압보드 선, 고압보드, 자, 위치 보시고요. 고압보드를 그대로 꽂아줍니다. 선을 연결하고요. 정확하게 삽입되도록 눌러주시고요. 마찬가지 정확하게 삽입이 되도록 정확하게 꽂아주시고요. 그 다음 전과 동일하게 가운데 포인트를 이용해서 맞춰서 그대로 양쪽 스프링들이 있는 것과 함께 그대로 접촉될 수 있도록 눌러줍니다. 저는 포인트가 일단 꽂히고 나머지 나사를 박아주는데요.
자, 맨 윗부분에 볼트만 남겨놓고 모두 제거합니다. 그리고 역순으로 사발을 조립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스캐너를 모두 교환을 했고요. 자, 이제 제대로 작동이 되고 제대로 화면이 나오는지 한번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자, 전원을 켜고요.
LSU 스캐너를 교환하기 전에 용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나왔고요. 이번에는 LSU를 교환한 겁니다. 자, 샘플 테스트 용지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 출력해서 인쇄. 자, 스캐너를 교체한 겁니다. 확연히 달라졌죠? 그림이 훨씬 깔끔해졌죠? 좌측은 스캐너의 불량으로 인한 이중현상과 핀틀어짐. 자, 우측은 스캐너를 교체한 후에 깔끔하게 나오는 영상입니다. 자, 두 개의 삼성 로고를 보면 확연하게 다르다는 걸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스캐너의 오류가 메시지에 뜨지 않더라도 내가 뽑은 사진이 이중현상이 나온다던가 뭔가 핀트가 안 맞는다면 LSU, 즉 스캐너를 교체하셔야 됩니다. 자, 이피랜드에서는 다양한 복사기 부품을 취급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문의 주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삼성 칼라 복사기 스캐너 교환하는 방법과 스캐너 오류에 대한 화상 불량에 대한 수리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요. 항상 이피랜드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